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스왕 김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엄청난 차량 하나 들고 왔습니다. 바로 회장님들의 차 벤츠 S클래스의 끝판왕 에스 오팔공 포매틱 long body 이십삼 년식 만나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벤츠 세단의 근본 S클래스의 끝판왕, 물론 마이바흐 제외하고 말이죠. 에스 오팔공 포매틱 long body 한번 가지고 왔는데요. 외장 색상은 중후한 느낌의 이 옵시디언 블랙, 내부 시트는 바로 S클래스 가장 인기가 많은 브라운 시트입니다. 제 채널 자주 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일월 중순 네, 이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드렸고, 지난번 차량은 좀 사연이 있는 차량이었어요. 큰 사고를 당하셔가지고 이십이 년식 에스 오팔공이 전손 처리가 된 거를 제가 이제 차 무사히 처리해드리고 새로 출고를 해드리는 그런 사연이었는데, 오늘은 뭐 그런 사연이 아니고요. 오늘의 포커스는 바로 할인! 최근에 경기 침체 그리고 고금리, 고물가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판매 부진이 벤츠에서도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극약 처방으로 프로모션을 일부 차종에 한해서 미친 듯이 해주고 있는데, 그 대상 차량이 E클래스 그리고 이 S클래스인데, 물론 일부 트림입니다. 이 에스 오팔공도 그 미친 프로모션 항목에 해당돼서 와, 이번 달 엄청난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얼마냐고요? 궁금하세요? 예? 궁금하시다고요? 이게 금액이야. 얼마냐면요, 영상 말미에 공개합니다. 자, 에스 오팔공 포매틱 long body 이십삼 년식의 가격이 이십이 년식 대비 좀 많이 올랐어요. 이억 사천백칠십만 원이고, 대원이나 이런 부분은 나오지만 뭐 팔 기통 사천 씨씨의 출력과 웅장한 사이즈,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명실상부한 회장님 차란 말이죠. 제가 영상으로도 인사드렸지만 비엠더블유에서 이번에 S클래스 잡으려고 진짜 칠 시리즈를 이 꽉 깨물고 정말 야심차게 출시했는데 요즘 판매량이 굉장히 시원치 않거든요. 근데 S클래스는 뭐 전통을 자랑하지 않습니까? 요거 신형이 나온 지가 한 이 년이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대표님들, 특히 회장님들의 사랑은 예, 끊기지가 않고 있어요. 뭐 타신 분들은 아시더라고요. 아무리 뭐 칠 시리즈가 최첨단 기능을 장착하고 뭐 안에 팔 케이 막 모니터 달고 해도, 아, 역시 세단의 근본은 S클래스인가 에스 오팔공이 정말 진리인가 라는 생각으로 요걸 한번 타시면은 이 승차감이나 이런 걸 맛보시고는 딴 차로 못 가시더라고요. 이미 많은 영상이나 제 채널에서도 소개시켜 드렸지만 그릴 부분이라든가 디지털 라이트 부분, 또 밑에 크롬이 잔뜩 들어간 이 앞 외관뿐만 아니라 S클래스 long body에서 느껴지는 이 중후함, 럭셔리함, 또 flush 도어가 장착된 이런 첨단적인 부분까지, 또한 휠 부분도 차체에 걸맞게 이십 인치 멀티 스포크를 장착해서 차체에 정말 잘 어울리는 럭셔리한 디자인으로 휠을 채택했단 말이죠. 일자로 쭉 이어지는 이 크롬 라인, 거기다 얄쌍한 테일 램프, 크롬이 가득한 머플러 팁 부분의 이 뒷모습도 럭셔리함이 가득하고 또 에스 오백팔십 포매틱 레터링을 딱 붙이는 순간 이 차량은 바로 회장님의 차량이 되어버리는 거죠. 차량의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이 차는 물론 chauffeur driven 차가 맞아요. 하지만 운전자의 또 편의성을 위해서 정말 이 앞에 펼쳐지는 인테리어, 그리고 최첨단 기능이 가득한 쓰리디 디지털 계기판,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신형으로 되면서 쫙 바뀌었죠. Rear axle, active ambient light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되는 거고요. 이십삼 년식부터는 기본적으로 적용되는 이 피아노 lacquer trim, 그리고 메모리 주차 어시스트, 앞좌석 energizing 패키지, 뒷좌석 energizing 패키지, 이제 마사지 기능이 들어가고 막 운전자의 피로를 풀어주는 그런 프로그램 같은 거예요. 거기다가 에어 밸런스 패키지로 공기까지 확 다 깨끗하게 정화시켜주는 그런 첨단 기능들이 이십삼 년식에는 또 옵션을 추가됐기 때문에 이십삼 년식을 타시는 분들이 할인까지 많이 받고 좋은 기능으로 이렇게 차량을 이용할 수 있다. 아, 메리트 있지 않나요? 솔직히 욕 많이 했잖아요. 이십삼 년식 가격 많이 올랐다고, 이십이 년식 대비해가지고 별로 바뀐 것도 없는데, 솔직히 추가된 옵션이 아주 드라마틱하게 변화된 그런 옵션은 아닙니다만 뭐 이렇게 좋은 옵션 들어가 주고 할인도 많이 해주면 이십삼 년식 고민하신 분들 한번 질러볼만 하지 않습니까? 자, 원래 다른 트림에서는 브라운 시트나 이런 거를 하려면 돈을 추가해야 되잖아요. 하지만 에스 오백팔십은 시트 색상비가 별도 추가되지 않는다는 사실이고, 프리미엄 exclusive 나파 가죽을 사용해서 진짜 가죽 느낌도 정말 쫀쫀하고요. 퀼팅 무늬도 너무나 고급스럽고 이 허벅지 받침대 두툼한 거 보세요. 진짜 앉으면 그냥 꿈나라로 갈 것 같은 그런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량의 뒷좌석이 왔습니다. 와, 제가 원래는 뒷좌석에서 이렇게 허리가 세워져서 리뷰를 하는데 이 차량은 long body잖아요. 또 S클래스 오백팔십 아닙니까? 기본적으로 이만큼 기울어져 있어요. 그 뒤에 목 쿠션, 이 헤드 쿠션도 너무나 푹신하고 천장에 보이는 부메스터 오디오, 여기 또 ambient까지 딱 감싸져 있고 리어 모니터, four zone 에어컨, 정말 뒷좌석 승객이 편하게 있어야 모든 거를 갖춘 차량이 바로 chauffeur driven의 원조 S클래스 long body 아니겠습니까? Armrest 부분도 이쪽에 태블릿이 들어가고 또 편하게 이렇게 팔을 거치할 수 있는 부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뒷좌석 energizing 패키지를 통해서 편하게 기분을 풀어주는 그런 기능까지 탑재됐으니, 야, 여기 이렇게 앉으면 진짜 누구나 다 회장님 되고 싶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차량의 내외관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야, 에스 오백팔십 진짜 뭐 삼각별 그 자체 아니겠습니까? 또 이 차량에는 차량에 걸맞게 고급 썬팅, 그리고 유리막 코팅, 골프백, 우산, 쿠션, 키링 등 정말 또 서비스 듬뿍 담아드렸고요. 이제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바로 할인 조건. S클래스 오백팔십 같은 경우는 정말 이 트림에 한해서 무려 십 퍼센트, 이천사백만 원, 이천오백만 원까지 정말 할인이 가능하니까 이 할인 혜택을 전부 다 받고 싶으신 분은 저 김 팀장한테 꼭 연락 주시면 할인 빵빵하게 받으면서 서비스 다 챙겨드리고요. 제가 출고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항상 큰 힘이 됩니다. 좀 도와주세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